우리가 강원랜드를 없애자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도박 중독의 유병률을 현재 이천칠 년도에는 어, 칠십구 퍼센트, 또 그래서 매 이 년마다 국무총리 밑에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에서 어, 조사를 합니다. 매 이 년마다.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칠십구 퍼센트, 그리고 최근에 이천십팔 년에 오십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입장객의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도박 중독자예요. 그래서 결국 강원랜드는 서-, 호기심으로, 어, 선량한 국민이 도박장을 찾으면은 대리베팅 불법 영업으로 과다 베팅을 하게 해서 도박 중독 환자를 만들고 도박 중독 환자의 호주머니를 털어간 겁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도박 중독자가 돼서 가산을 탕진해서 가정이 파괴되고 결국은 자살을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또 이러한 사정을 이천십이 년도에 문재인 대통령 그 민주당 쪽에서 어 같이, 같이 이제 그 이런 사정을 좀 더 알고 중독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고 어 약속을 하고, 그 저희가 약 삼천이백 명을 모아서 지지선언까지 했어요. 또 그 당시에 어 현 국무총리인 정세균 씨가 뭐라고 약속했냐면, 혹 대통령에 떨어지더라도 민주당 국회의원을 총동원해서 중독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약속을 지킬 테니까 자기네들을 적극 지지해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천십칠 년 문재인 대통령 당선될 때까지 전국적으로 지지를 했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연락이 안 돼. 근데 어느 날 이제 강기정 씨가 정무수석이 됐어요. 근데 전화가 왔어.
자기가 이번에 청와대에 정무수석으로 들어가게 됐으니까 어, 대표님하고 약속한 거를 반드시 지키겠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어, 관계 수석, 수석하고 음, 협의를 해서 중독 없는 세상을 만드는데 일조를 하겠다. 근데 일주일 후에 연락이 왔어요. 문자가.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말라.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걸 방해를 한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내가 알아보니까 현 강원랜드 사장이 이천칠 년 십이월에 임명이 됐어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음, 노무현 정부 시절 문재인 씨랑 같이 이 사람은 공직기강 비서로 근무했고, 그 당시에 문재인 씨는 민정수석 비서관이어서 같이 근무한 사람이에요. 아무 그 카지노의 전문가도 아니야. 응? 이런 사람이 낙하산 인사를 해서 그 사람 때문인지, 응? 강기정 씨가 자기 손을 떼겠다 이렇게 나한테 연락이 왔으니, 아, 이런 법이 어딨냐 얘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이, 우리 문재인 씨는 대통령 후보 때는 그 현 이광철 그 민정수석실 비서관으로 근무한 사람도 우리랑 같이 어, 도박 건전화 운동을 같이 한 사람인데 어떻게 된 건지 연락이 안 돼요. 그 이건 매우 잘못된 거다 생각합니다.
지금 다시 임시개장,
임시개장을 이제 어, 지난 십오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방은 일 점 오로 되, 되, 됐기 때문에 어, 시, 지난 오, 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임시개장을 했죠.
강원랜드는 지방이니까
예, 예. 강원도에 있으니까 했는데, 어,
몇 명,
평상시에는 팔천 명, 더 많을 때 만 오천 명 입장하던 거를 이제 좌석 거, 거리 두고 그래서 천이백 명만 입장을,
원래 거기가 좌석만 따지면은 이천 명, 이천칠백 명인데,
이천칠백 명. 이천, 그게 어, 문체부가 우리한테 얘기하는 강원랜드의 적정 인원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천칠백 명입니다.
근데 실제는 한참 그 강원랜드가 개장했을 때는 막 만 명까지.
근데 저거 할 때는 평상시에 보통 팔천 명, 또 성수기 때는 만 오천 명. 그게 어디서 발생하냐면은 사이드 베팅을 허용하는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 뒤로 많게, 작게는 네 겹 내지 다섯 겹, 또 많게는 일곱 내지 여덟 겹으로 서서 베팅을 하거든요.
음, 사이드 베팅 하는 사람 뒤에도 이렇게 서 있다는 얘기죠.
아니지. 사이드 베팅이라는 거 서서 베팅하는 사람을 사, 뭘 사이드 베, 그러니까 테이블이 이렇게 있으면은 원래 이 테이블에만 베팅하는 게 정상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 테이블 외에 옆에 또 베팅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사이드 베팅이거든요.
근데 그 뒤에도 서 있다는 얘기죠, 사람이.
그게 서, 그러니까 앉아있는 사람 뒤로 서서 이 사이드 베팅을 하는 거죠.
그게 또 뒤에 한 사람만 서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보통 네 겹 내지 다섯 겹, 또 많게는 일곱 겹 내지 여덟.
대다섯 명. 좌석 뒤에 그렇게 서 있다는 거죠.
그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사이드 베팅을 하는데, 대리 베팅이 이게 완전 돗대기 시장이에요.
돌아가면서.
대리 베팅 불법 영업이 거기서 생기는 거고.
근데 그 강원랜드 얘기 들어보니까는 뭐 사이드 베, 사이드 베팅 때문에 당첨 확률이 높아져서 오히려 손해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이, 그건 말 같지도 않은 거예요. 강원랜드 입장에서는 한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 한 사람만 원칙적으로 베팅할 수 있는데, 문체부가 사이드 베팅을 허용해서 한 사람 외에 여러 사람이 베팅할 수 있으니까 도박의 기회가 더 많아진 거죠.
어쨌든 도박을 하고서 떨어지면 가야 되는데 자꾸 그 정상적이지 않은 부분을 허용하면서 자꾸 도박을 할 수 있게.
조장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 이런 사람이 어, 이, 이런 사람이 어, 과다 베팅을 하게 해서 도박 중독자를 만드는 거예요.
도박 중독 자체가 사회적인 문제라고 보시는 거죠.
아, 큰 사회적인 문제죠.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돌아가서 가족도 피해를
아니, 우선 가정이 파괴되고 친구 간의 친구 관계도 음, 사회적인 관계가 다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자살,
자살을 해요. 내 자신도 두 번 자살을 시도했다가 어, 가족들의 이제 신고로 뭐 죽기 직전에 나도 어, 살아났는데 나하고 같이 도박한 사람들은 대부분 다 자살로 죽었어요.
화상경마장 이런 부분도 좀 얘기를 해주세요.
화상경마장,
장애 관련해서
무슨
지금 운동하고 계실 때
우리가 이제 음, 과거에는 이제 화상경마장, 화상경마장 결국 스크린, 스크린 보고 베팅하는 거거든요.
그치? 베팅,
그러니까 거기서도 도박 중독자가 엄청 생기고, 거기서도 대리 베팅이 엄청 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러니까 도박이라는 거는 과다 베팅을 함으로써 도박 중독자가 되는 거거든요. 또 화상경마장도 똑같은 이론이에요.
과다 베팅.
과다 베팅.
과다 베팅은 도박 중독.
바로 지름길이죠. 응?
그런 걸 규제를 또 안 하고 수익이
규제를 안, 안 하는 것뿐이 아니라
오히려 활성 조장.
조장을 하는 거예요. 네. 그 문체부도 다 알아요.
결국은 도박 중독을 조장하는,
그렇죠.
단지 단계만 하나 건넜을 뿐이지 결국은 뒤돌아서서 네,
아니, 어떻게 멀쩡한 나라에서 입장객의 칠십구 퍼센트 내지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도박 중독자인데 그걸 내버려 둡니까? 응?
맞아요.
그걸 빨리 중, 중, 도박 중독 유병률을 낮추든가 최악의 경우 폐쇄를 해야지. 국민을 도박 중독자로 만들어서 국민 돈을 뺏어갖고 그 돈 뺏어가지고 무슨 폐광지역을 위해서 무슨 좋은 일을 한다고 그러는데, 아, 좋은 일을 안 하는 게 낫지.
지금까지
응?
지금까지 거기가 경제가 좋아진 것 같지가 않아.
아니, 거기에 경제는 더 나빠졌죠. 그 경제가 살리, 살려면 인구가 늘어야 되는데 가보세요. 인구가 매월 열두 명 정도가 준다고 그래요. 거기뿐이 아니라 그 인근의 태백도 그렇고. 아, 도박장 근처에 누가 애를 거기서 키우려고 그러겠어요. 그 옛날, 전, 옛날에는요, 나가면은 자살한 사람이 이 길거리 고가에서 목을 매갖고 쉽게 자살한 사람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 정선경찰서 발표에 의하면은, 어, 매달 네 명 내지 여덟 명이 변사자 및 자살자가 생긴대요. 그 전국에서 일 위입니다. 그게 강원랜드 때문에 그런지 아닌지 그것까지는 밝히지 못하지만은 하여튼 전국 일 위입니다.
도박규제 네트워크 세잎클로버 활동하시는 거는 어떻게 꾸준히 잘 하시는지.
그 열심히 하고 있는데
최근, 최근에 청와대한테, 청와대 쪽으로
청와대는 내가 문재인 씨가 대통령이 된 후로 서른아홉 번 탄원서를 냈죠. 그 탄원서 내용은 뭐랍니까? 그 탄원서를 문체부나 대검찰청으로 토스오고 대검찰청이나 문체부는 아무 의미 없는 민원 회신을 하고 그리고 끝이에요. 그러면은 문재인 씨가 대통령 후보일 때 약속한 거는 왜 안 지킵니까? 약속을 지켜야지. 대통령이 되는. 그것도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도박장을 없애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응? 그 도박 중독을 유발하는 사이드 베팅을 없애달라. 그렇게 간단한 거를 못하면서 무슨 대통령을 합니까?
조장하는 거를 막아야지. 국가에서 어떻게 도박 중독자를 조장하고 장려를 해.
그럼요.
근데 그런 거를, 그런 창피한 이야기를 듣지 않으려면은 그걸 막아.
아니, 약속, 그럼 약속을 하지 말든가. 왜 우리를 모아놓고 지지선언 해달라고 그러고.
최근에 그 제가 문체부에서 인터넷으로 통해서 도박 중독에 관련된 영상을 하나 이렇게 캠페인식으로 뿌리더라고요. 근데 내용이 그 온라인 도박이 위험하다. 특히 그 해외 온라인 도박에 빠져 있는 사람이 많고 이러니 어, 조심해라 했는데, 근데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마사회 장, 예,
나는 그거, 나, 나는 그거에 대해서도 어떻게, 어, 어떻게 생각하냐면, 마사회든, 어, 저, 저, 카, 카지노든,
마, 마사회에서 장애, 예,
음, 국민들이 게임장에 들어가서
예.
당, 당초 그 만들 때 약속한 대로 건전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줘야지. 도박 중독자를 만들어 놓고 도박 중독자가 되면은 합법이든 불법이든 물불 가립니까? 그러니까 그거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그렇게 온라인 도박이 위험하다라고 광고를 하면서 오히려 마사회에서는 이제 그 휴대폰 앱으로 그 일종의 그게 온라인 앱, 그 도박이거든요.
그렇죠.
그걸 또 합법화하는 얘기를 하면서,
그래. 지금 그런 움직임이 있죠.
그런데 그거를 오히려 그 대, 그 외국으로, 외국 사람들하고 인터넷으로 온라인 하는 거를 우리가 오히려 예방할 수 있지 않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여튼
대안을 우리가 줄 수 있지 않냐 이런 식으로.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데, 하여튼 내가 문체부를 지금 음, 이천칠 년부터 싸움을 하고 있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네.
예. 음,
뻔히 다 알면서도 그냥 사행업자 편에서, 음? 그 공기업이니까. 그 다음에 문체부 밑에 어, 지케이엘이라고 도박장을 또 운영하고 있잖아요. 외국인 전용.
음,
문체부에서
문체부에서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대화가 안 돼. 응? 문체부라는 게 도박장을 잘 관리해서 건전하게 또 국민들이 도박 중독에 빠지지 않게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든 이득을 남기는
어떻게든 돈만 남기면 되는 거예요.
그 외에는 관심이 없어요.
관심, 내가 보기에는 그래.
어떻게든 또,
그래서 내가 최근에 문체부 직원들을 직무유기로 일곱 명인가 여덟 명을 고발을 했는데 글쎄, 그 일반 국민이 고발한다고 해서 그게 잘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고발을 해야지 어떡합니까?
그 신정훈 의원이 그 폐특법 연장안을 개정할 필요가 있다 때 했을 때 내용이 뭘까?
냈어요. 제출했어요. 아니, 그, 어, 폐특법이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네.
근데 그거를 개정안을 내면서 앞으로는, 어, 시한부를 두지 말고 계속
그냥 계속 도박장으로 강원랜드를 영구히 사용하자.
이제 내국인 출입할 수 있도록 하자.
폐특법 자체를 없애고 그냥 주저 거기서 이제 자리를 잡자라는 얘기.
그렇죠. 이제 폐특법, 폐특법을 개정을 하면서 시한 두지 말고 내, 내국인 출입 카지노를 계속 허용하자.
음, 도박장으로 그냥.
그래서 내가 연락을 했죠. 아니, 청와대 계실 때는 저희 얘기를 잘 들어서 용산 화상경마장도 못 열게 앞장을 서셨는데, 그래서 나한테 그 얘기까지 했거든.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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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신정훈 의원이 나주 출신이에요. 나, 나주에도 폐광지역이 있거든. 그럼 강원랜드에서 돈 벌어서 거기도 도와주고 있어. 어? 그러니까 그 돈 몇 푼 때문에 국민이 망가지는 거 생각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난 반대 안 한다. 다만 이 도박 중독 유병률을 낮추는 방안을 같이 제출을 해달라. 그다음부터 연락이 안 돼.
여기까지.